안녕하십니까. 에이로보틱스 영업이사 안인성 이사입니다. 저희 회사는 2021년 11월에 설립된 아주 신선한 개발업체인데요. 저희가 보시다시피 지금 자율주행 무인지게차를 개발했는데, 이거 제품을 개발하게 된 동기가 각종 생산공장이라든지 물류센터에서 반복적으로 지속되는 작업, 그 다음에 위험한 장소에서 진행되는 작업들, 그런 것들을 사람 대신 할 수 있는 자율주행 무인지게차고요. 보시다시피 지금 위에 라이다라는 제품을 달아가지고 SLAM 기능을 해가면서 이 전체적인 위치를 파악해가고 자기 위치 파악, 그 다음에 어떤 작업을 해야 될 건지 정확히 파악을 하고 있고요. 지금 또 중요한 거는 현장에서 지금 안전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는데, 4개 이상의 세이프티 센서를 달아가지고 사람이랑 협업할 수 있는데 문제없도록 하고, 마지막으로 현장이라든지 물류센터라든지 기존에 사용되고 있는 시스템, MES라든지 WMS, WCS 등 그런 것과 부드럽게 인터페이스 되면서 저희랑 자율주행 무인지게차를 구동시킬 수 있습니다.